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Hey guys, welcome back. 영어회화 순간 패턴 이백, 백칠십칠 번 패턴 영상 강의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I'm addicted to something. 무언가에 중독됐다라는 느낌 전할 수 있는 패턴 배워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Addict, be addicted to something 하게 되면은요, something 당연히 명사라는 뜻이겠죠? 여기에 뭔가 좀 중독되다라는 느낌을 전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be addicted to 앞에 이제 주체가 I, 나로서 지금 잡히고 있고 I'm addicted to 하고 뒤에 명사, 명사, 명사스러운 놈을 쓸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그 명사에 참 중독됐다라는 그런 느낌을 전할 수가 있는 거죠. 뭐 중독됐다라는 게 뭐 너무 좋아하고 거기 완전 이제 빠져있다 그런 느낌도 전하실 수가 있겠죠. 무조건 막 나쁘게 어, 나쁜 쪽으로만 해석이 되는 게 아니고 뭐에 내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뭐를 명사를 계속 그걸 하게 된다, 중독됐다 이런 느낌도 얼마든지 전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예문 요걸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 I'm addicted to social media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리가 보통 말하는 그 에스엔에스 있죠? 에스엔에스는 기본적으로 약간 좀 콩글리시스럽고요. 이제 그 우리가 말하는 에스엔에스는 social media라고 하는 게 정확한 표현입니다. 그래서 I'm addicted to social media. 아우, 일어나자마자 하는 거는 진짜 뭐, 어, first thing I do as soon as I wake up is to check my Facebook and my Instagram and my other uh, social media. 이렇게 막 말을 하는 거죠. 일어나자마자 하는 거 막 페북 체크하고 인스타 체크하고 막 다른 그 막 이렇게 어? 에스엔에스 체크해. I'm addicted to social media. 이렇게 써볼 수가 있겠죠. 이해 충분히 하셨죠? 바로 제 턴 먼저 가볼게요. 어우, 내가 진짜 좀 탈퇴를 해야 되나? 어우, 야, 나 진짜 뭐뭐에 중독됐어. I'm addicted to. 자, 뭐에 중독된 상황이죠? 아, 에스엔에스 말이야. Social media. 합치면은요, 내 중독됐어, 에스엔에스에. 영어로 I'm addicted to social media. 내 중독됐다 있겠네. 요, 그 뭐야, 소셜 미디어에. 영어로 I'm addicted to social media. 이렇게 제가 먼저 한번 해봤습니다. 바로 여러분부터 넘길 거고요. 자, 뭐뭐에 중독되어 있다, 뭐뭐에 중독됐다. I'm addicted to 한 덩어리로 발음을 해주세요. I'm addicted to, addicted to 붙여서 I'm addicted to, I'm addicted to 발음 한번 해보실까요? I'm addicted to, I'm addicted to 이렇게 발음해 주시고요. 여기서 이 to가 여러분 그 전치사입니다. 그 뒤에 명사가 와야 되는 거예요. Social media 발음, social media 이렇게 발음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준비되셨죠? 바로 여러분부터 넘기겠습니다. 아, 따고만 내 삼아 중독됐다. 자, 지금 뭐에 지금 중독된 상태인데요. 어, 에스엔에스 말이야.
좋습니다. 자연스럽게 한번 합쳐갖고 가볼까요? 아, 나 그만 중독이야. 에스엔에스. 영어로 뱉어볼게요. 시작. I'm addicted to social media. 한 번 더 가이드 잡을게요. 나 중독됐어. 에스엔에스. 영어로요. 시작. I'm addicted to social media. 잘하셨습니다. 직접 한번 제 눈 보고 내뱉어 보실까요? 아우, 내 큰일 났다 진짜. 나, 나, 나 그거, 어, 뭐야, 소셜미디어 중독이야. 영어로 뱉어보세요. 시작. I'm addicted to social media. 한 번 더. 내 에스엔에스 중독이야. I'm addicted to social media. 이렇게 첫 번째 문제 소화를 해봤습니다. Move on to the next one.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 그 <clears throat> 여러 번 이제 우리가 해봐서 감이 오실 거예요. 명사 상당에 놓으면 쓸 수 있다라고 제가 했죠. 명사만 쓸 수도 있지만 이렇게 동명사도 얼마든지 쓰실 수가 있겠죠. Eat chocolate 하게 되면은 초콜릿을 먹다라는 표현입니다. 그 자체는 여기 못 쓴다는 거죠. 그래서 eat에다가 ing 붙여서 동사를 명사로 바꿨습니다. 동명사 eating chocolate 전달하는 뉘앙스는 초콜릿 먹는 거에 중독된 거죠. 바로 사이즈 나오죠. 제 턴 갑니다. 충치도 자꾸 치료하고, 아, 충치도 자꾸 생겨갖고 치료하고 왔는데도 끊을 수가 없네. 나는 뭐뭐 중독됐어. I'm addicted to. 자, 뭐에 지금 중독이죠? 초콜릿 먹는 거 말이야. Eating chocolate. 합치면은요, 내 삼아 중독이다, 초콜릿 먹는 거. 영어로 I'm addicted to eating chocolate. 한 번 더. 내 삼아 중독이다, 초콜릿 먹는 거. I'm addicted to eating chocolate. 요렇게 제가 먼저 한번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발음 팁. I'm addicted to 그대로 계속 연습해 주시고요. Eating 조금 길게 발음해 주세요. Eating chocolate, eating chocolate, eating chocolate. 아시겠죠? 바로 여러분 한번 적용해서 직접 내뱉어 보시겠습니다. It's your turn, everyone. 갑시다. <clears throat> 아따고만 내 삼아 중독이 돼. 자, 뭐에 중독되셨는 건데요? 초콜릿 먹는 거 말이야. 이 다 썩어버렸다. 아, 마 진짜 임플란트 해야 되네. 자, 합쳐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내 중독이래, 초콜릿 먹는데. 상황을 연상하면서 내뱉어 보세요. 시작. I'm addicted to eating chocolate. 이가 썩었는데도 계속 먹는 우리 모습을 가정해 봅시다. 한 번 더 가이드 잡습니다. 나 중독이래, 초콜릿 먹는 거. 영어로요. 시작. I'm addicted to eating chocolate. 잘하셨습니다. 보지 말고 제 눈 보고 뱉어보세요. 하소연하듯이. 아, 나 초콜릿 먹는 중독이야. 영어로요. I'm addicted to eating chocolate. 한 번 더 영어로요. 바로 시작. I'm addicted to eating chocolate. 그렇죠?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예문도 잘 소화를 해 보셨습니다. 자, move on to the third one. 세 번째입니다. 자, 뭐 이번엔 중독됐습니까? 이번에도 동명사가 걸리고 있죠? Playing video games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요새 또 그 비디오 게임 또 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진 것 같아요. 저는 고이, 삼 그때까지 이제 돈 못 와갖고 그때 당시에 플스 투 가지고 있었었거든요. 비디오 게임기. 그때 이제 고삼 때 꼴값 떤다고 또 공부한다고 팔았었고, 어, 그 뒤로는 이제 비디오 게임기가 없었었는데, 어, 좀 여유가 되면 저도 이제 비디오 게임기 한 개 사고 싶습니다. 아이, 참 남자들은 이 게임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비디오 게임을 하다라고 할 때 play라는 동사가 잘 어울려요. Play video games. 어, 비디오 게임을 하다. 이거를 하는 것 동명사로 바꾸기 위해 ing를 붙였습니다. 비디오 게임 하는데 난 중독돼, 중독됐다. 중독이다. 바로 제 턴 가볼게요. 니 눈이 왜 그래 뻘건노? 아, 어제 또 밤샜어. 니 또 게임했지? 아, 몰라. 나 중독이야. I'm addicted to. 자, 뭐에 중독된 거죠? 비디오 게임 플레이 하는데. Playing video games. 티비 이렇게 연결해서 하는 거 그게 비디오 게임기죠? 합쳐서 가볼게요. 내 삼아 중독이다. 비디오 게임 하는데. I'm addicted to playing video games. 한 번 더. 내 삼아 중독이다. 비디오 게임 하는데. 영어로 I'm addicted to playing video games. 이렇게 제가 먼저 한번 해봤습니다. 바로 여러분한테 넘길 거고요. 계속 앞에 발음 부분은 똑같습니다. I'm addicted to, I'm addicted to 그대로 해주시고요. Playing video games. Video입니다. 비디오가 아니고 video. 토끼 이빨이죠. V 사운드. 요거 잘 신경 쓰셔서 내뱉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You guys ready? 준비되셨죠? 바로 갑시다. 아, 따고마. 할 일은 많은데 큰일 났네. 내가 나는 고마 중독인 것 같아. 자, 뭐 하는데 지금 중독된 거죠? 어, 비디오 게임 하는데. 자, 좋습니다. 자연스럽게 한번 합쳐서 가볼게요. 가이드 잡아드릴게요. 나 중독이야. 비디오 게임 하는데. 영어로 뱉어주세요. 시작. I'm addicted to playing video games. 한 번 더. 내 삼아 중독됐다. 비디오 게임 하는데. 영어로요. I'm addicted to playing video games. 자, 좋습니다. 보지 마시고 제 눈 보고 뱉어보세요. 나 비디오 게임 중독됐어. 영어로요. 시작. I'm addicted to playing video games. 한 번 더요. 영어로요. 시작. I'm addicted to playing video games. What should I do? 뭐 해야 되나? 어, 이렇게 한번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해보셨고요. 네 번째 예문 넘어갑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이 약간, 약간, 약간 좀 잘렸는데요. 여기 이제 G, G입니다. Taking 여기 G예요. Q가 아니고 G입니다. 살짝 잘린 거 너그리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이번엔 뭐에 중독됐냐면요. Taking selfies. 셀카 찍는데 중독됐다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우리 take a selfie, take selfies 앞에서 여러 번 표현 배웠을 겁니다. 셀카를 찍다라는 표현이었고 거기에 도움을 주는 거 selfie stick, 셀카봉도 기억나시죠? 이것들이 이제 언제 어, 좀 이렇게 사라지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요새 우리한테는 흔한 이제 그 일상에서 쓰는 표현 단어들이 됐습니다. Taking selfies, 셀카 찍는 데에 나 중독이다. 바로 제 턴 갈게요.
니 뭐하노? 어, 나 셀카. 아까도 찍더만. 아, 몰라. 나 완전 중독이야. I'm addicted to. 자, 뭐 하는데요? 동명사 걸었죠? 셀카 찍는데. Taking selfies. 자연스럽게 합치면은요. 아, 나 중독이야. 셀카 찍는데. 영어로 I'm addicted to taking selfies. 한 번 더. 나 중독이야. 셀카 찍는데. 영어로 I'm addicted to taking selfies. I'm addicted to taking selfies. 이렇게 제가 먼저 한번 해봤습니다. 쉽죠? 바로 여러분한테 넘길 거고요. Taking selfies, selfies가 아니고 selfies, F 사운드 요것만 잘 신경 써주시면 토끼 이빨 감사하겠습니다. You guys ready? 준비되셨죠? 바로 갑시다. 아, 딱 그만 조명만 좋은 데 가면 내가 또 사진 찍어야 되고, 아, 나 그만 중독이다. 자, 뭐에 중독된 거죠? 셀카 찍는데요. 좋습니다. 자연스럽게 한번 합쳐서 가볼까요? 가이드 잡아드릴게요. 내 삼아 중독됐다. 뭐 하는데? 셀카 찍는데. 영어로요. 시작. I'm addicted to taking selfies. 한 번 더. 나 중독됐어. 셀카 찍는데. 영어로요. 시작. I'm addicted to taking selfies. 그렇죠. 잘 내뱉어 보셨습니다. 자연스럽게 제 눈 보고 뱉어보세요. 잠깐만, 셀카 한 이십 번만 더 찍을게. 나 셀카 찍은 거 중독이야. 영어로요. I'm addicted to taking selfies. 한 번 더 영어로요. I'm addicted to taking selfies. 이렇게 해서 마지막 예문까지 잘 소화하셨습니다. 끝. 이번 패턴 여러분 포인트 뭐였습니까? I am addicted to something. Somebody is addicted to something. 즉 be addicted to 명사, 명사에 중독되다라는 이 중간 핵심 자체. 요게 이 패턴의 포인트였습니다. 당연히 앞에 주체가 되는 말을 he로 바꾸고 my friend로 바꾸고 my sister로 바꾸고 my mom으로 바꾸고 얼마든지 바꿔서 여러분들의 또 문장을 창출해낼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패턴 공부를 하는 겁니다. 요것만 딱딱딱 외워서 쓰는 경우보다는 우리가 좀 볼 수 있는 시야를 넓히자라는 거죠. 스텝 원, 스텝 투 그 일환입니다. 잘 처리해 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